내란 수괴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에서 빠져나와 도피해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12.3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밝혔다. 더 확인해봐야 알겠지만 이라는 단서를 달고 이미 한남동 관저를 떠나 제3의 장소에 도피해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KBS 라디오 전격시사에서 안 의원은 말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잡범도 이런 잡범이 없다고 한탄했다. 안 의원은 경찰도 소재 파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남동 관저에 있으면 굳이 소재를 파악하고 있다고 얘기할 필요가 없지 않았겠느냐고 덧붙였다. 그들은 목숨을 걸고 내란을 하지 않았냐면서 경찰과 공수처도 그에 상응하는 결단과 결기와 의지로 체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도망갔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고 뭐 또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또 수사에 관한 것이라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처장님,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거죠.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대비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 여러 가지 가능성에는 피의자가 은닉, 숨었거나 아니면 도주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거죠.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네, 맞습니다.
네.
오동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청장은 여러 가능성 중에 도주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거냐는 질문에 네 라고 답했다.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동네 양아치보다 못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선출했다고 생각한다.